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브라운 편입에서 독해 강의를 하고 있는 이종현이라고 합니다.
아,
벌써 한 횟수로 5년 정도가 됐네요. 지금 시간이 6시 한 20분 정도고 이제 출근하는 길입니다.
네. 매일 이렇게 차로 출근하시나 봐요, 선생님?
네? 차로 출근하죠.
차로.
네.
선생님, 영어 강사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아유, 제가 영어 강사 일한 지가 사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으니까 아르바이트를 한 거라고 생각하면 한 12년. 본격적으로 영어 강사를 시작한 거는 25살 때부터니까 한 8년. 그리고 브라운 편입에서는 일한 지가 한 5년 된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이렇게 출근하시는데 원래 이렇게 일찍 출근하시나요, 선생님?
원래 제 새벽 수업이 한 3년, 4년째 있어가지고 새벽 수업이 생긴 이후로는 항상 이 시간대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우, 쉽지 않아요.
지금 혹시 몇 시간 주무셨나요, 지금?
어제 밤 10시까지 수업하고 또 집에 와서 11시에 준비하고 자고 한 5시 반 일어나서 한 4시간 반 잔 것 같아요.
아, 매일 그럼 이렇게.
그쵸. 매일 비슷한 생활이 반복이죠. 조금 더 일찍 잘 때도 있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아이고.
지금 그럼 매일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데 혹시 지금 선생님 표정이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laughs> 혹시 많이 힘들진 않으세요, 선생님?
네. <laughs> 네, 아유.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고 가끔 이제 진짜 피곤하기도 한데 그래도 제가 선택한 일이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새벽 시간대에 나와도 내 강의를 듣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구나 싶은 마음으로 참죠 뭐.
음.
<laughs>
주말도 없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
그렇죠. 왜냐면 제가 일요일까지도 수업이 있으니까 이렇게 주말 하루 통째로 쉬는 날은 아예 없다고 봐야죠.
굳이 편입 영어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편입 영어. 사실 저도 수능 영어로 강의를 시작했고, 강의를 하다가 편입 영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 이게 되게 어렵고 힘든, 그리고 제일 어렵구나.
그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약간 최고의 강사라는 걸 <laughs> 부끄럽지만 꿈꾸고 있는데, 이 어려운 영어부터 정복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편입 영어를 공부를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잘하고 싶어서 실력도 키우고 싶고. 근데 이제 그걸 하는 와중에 나는 편입이 내 운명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조금 그거 같고, 그냥 그러면서 저는 이제 활로를 넓혀두고 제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막 지원도 해보고 막 두드려도 보고. 근데 그게 이제 저의 선택지에 편입이 들어가 있던 거죠.
하루에 보통 몇 시간 일을 하시나요, 선생님?
그러게요. 저는 수업은 매달 다르긴 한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 수업이 10시간, 화요일 날이 조금 여유가 있죠. 5시간. 그리고 수요일 날은 8시간, 목요일 날도 10시간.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도 <laughs> 10시간. 그러니까 아침 8시부터 수업을 시작해서 말만 하는 시간이 거의 보통 10시간이라고 보면 되고, 그냥 지금부터 가서 계속 일하는 거니까 12시간, 13시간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 사실 저는 금요일이 의미가 없는 것도 있고 휴일도 의미가 없고, 잊고 산 지가 오래, 저한테 휴일은 그냥 뭐랄까, 출근하는데 오늘 차가 별로 없다 그러면 아, 오늘이 휴일이었구나, 그래도 차가 별로 없구나, 이렇게 휴일을 느끼는 편이에요.
출근하시는 게 되게 즐거워 보이십니다.
근데 사실 너무 500% 행복하다, 행복하기만 하다 라고 또 그냥 말하기에 사실 힘든 부분도 분명히 있죠.
네.
이게 벌써 이렇게 이 시간대에 나와서 운전을 하고 학원에 간 지가 벌써 3, 4년째가 되니까 확실히 몸이 피로해짐을 느껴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일을 좋아서 했거든요. 하고 싶어서, 정말 가르치는 일을 통해 내가 뭔가 만들어 가보고 싶어서, 그냥 그런 감사한 순간들이 저한테 주어진 거여서 놀러 간다라고 생각을 하려고는 해요. 근데 그리고 실제로 강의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강단에 서 있으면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서 조금 덜한 거 아닐까 한데, 근데 <laughs> 즐겁기만 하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긴 하네요. <laughs>
오늘은 몇 시까지 일하세요, 그럼?
오늘은 아침 8시부터 수업 시작해서 <laughs> 밤 10시에 끝나죠. <laughs> 오늘 수업에 대해서 생각도 좀 하고, 그리고 오늘 내 주식이 어떻게 되려나도 생각하고 <laughs> 일은 곧 여가다. <laughs> 이게 제가 가지고 가는 신념이고, 어차피 우리 인간이 대부분 일을 하고 살 텐데 일하는 시간을 여가처럼 보내지 못한다면 어차피 쉽지 않다. 이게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을 여가라고 생각하려고 노력해요. 나도 남들이 노는 것처럼 가끔씩은 놀고 싶기도 하고, 좋은 데 놀러 가고 싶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싶고, 내가 이 길을 가야겠다 라고 선택했다는 거에 대해선 일말의 후회도 없어요. 사실 제가 힙합을 되게 좋아해요. 그냥 힙합 팬이고, 또 힙합을 들으면서 이 전투 의지를 불태우는 편이죠. 그래서 힙합 듣는 걸 좋아합니다.
아침부터 전투의지를 불태우시네요, 선생님.
그럼요. 전투죠. 전쟁입니다. 저기 강의는 전쟁터고 전투하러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침 식사는 안 하세요, 선생님?
아침 식사요?
네.
하죠. 이제 가서 학원 들어가서 그 음료수랑 그다음에 단백질 바를 먹어요. 나름 또 살 빼고 싶다고 지금 요즘 쇼하고 있는 중이라 단백질 바를 먹습니다. 학원 들어가기 전까지가 제일 부담되는 것 같아요. 막상 수업 시작하면 재밌는데 수업을 할 생각하면 혹시 실수할까 조금 두렵기도 하고 그래요. 지금은. 이게 원뿔 원이거든요.
학원 문을 가장 먼저 여시네요.
그렇죠. 그럼 제가 제일 먼저 수업이 있으니까 제가 문을 열죠. 이럴 때마다 뿌듯해요. 내가 열심히 살고 있구나 싶어가지고. 이게 제 아침 식사입니다.
뭔가요, 선생님?
이게 단백질 바인데 이 코스트코에만 파는 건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어제 수업 준비를 하긴 했는데 또 어제 한 거랑 또 오늘이랑 달라서 항상 저는 한 번씩은 더 봅니다. 오늘 수업할 것들, 좀 이따 아침에 수업할 것들 한번 쭉 보고 있는 중이에요.
8시의 수업은 어떤 수업이에요?
미니 모의고사라는 수업이고, 미니 모의고사는 아침에 1시간 정도 학생들이랑 문제를 풀고 바로 제가 그 자리에서 문제를 풀어주는 그런 강의고, 매일 월화수목금 진행하고 있는 강의예요. 제가 사실 이 강의를 만든 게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수험생처럼 살자. 그럼 내가 수험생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고 하다가 생각난 게 이거거든요. 매일 내가 아침 일찍 와서 수험생들한테 문제를 풀어주고 해설해주는 시간이 있다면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수험생처럼 살고 있다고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기획한 강의고, 그것 때문에 제 몸이 조금 피로해지는 건 분명 맞지만 그만큼 또 그 강의에 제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학원에 있는 시간은 수업 시간이 아닌 모든 시간이 상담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 선생님?
이제 수업 들어갑니다. 미니 모의고사 수업을 들어가서 수업을 해야죠. 그럼 바로 우리 문제 풀어볼게요. 3번의 정답은 C번. Prisoner's spirit must be broken. 이렇게 결과가 될 거고 반대관계가 있는지 볼게요. 죄수들의 어떤 spirit이 broken 되어야.
오늘 수업 시작했지만 문제가 있어서 실패했다. 성취 못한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근데요, 그렇게 4개.
1교시가 끝나셨나요?
아, 네, 이제 1교시 끝난 거예요.
질문을 계속 받아주셨는데 많이 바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laughs> 질문이 중요하기는 하죠. 추석어휘 전체였나? 다 외웠고 상담을 하는데 학생들 한 명 한 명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201페이지로 가주세요. 책 201페이지로 가주시고 일을 해야 되니까 점점 더 제 방식대로 칠 수 있다는 점. 너무 있죠. 제가 낸 것 같아요. 그냥 문제랑 빈칸 문제 두 문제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냥 단순히 소설을 통해 보여주는 행동만을 통해서.
그건 거의 이걸로.
그렇죠. 그걸로 되는 문제.
되게 이렇게 시간이 엄청 촉박할 것 같아요, 선생님. 지금 보니까.
아, 네. 그쵸.
바로 다음 수업이 있는 거죠, 선생님?
네, 바로 내려가서 또 손 씻고 바로 다음 수업 가야 돼요.
그건 왜 가라죠?
아, 이거요? 이거, 그 뭐야. 비타민이요.
다음이요.
아, 예. 중간쯤 오면 미니 모의고사 하고 수업하고 확 체력이 떨어질 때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라 이럴 때 비타민 이렇게 좀 먹어줍니다. 오늘 이제 최대 풀 때 어떤 선지 하나를 못 집어서 걔가 고민스러워서 답을 못 짓겠다면 핑계입니다.
식사는 어떻게 하실까요?
지금 도시락을 시켜놨어요.
네. 도시락이요.
네, 도시락 빨리 먹고 1시 40분부터 또 상담이어가지고 밥 먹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상담이요?
힘들죠. 오전에 미니 모의고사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면 진이 빠져요. 확 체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도 빨리 먹었고 어렸을 때도 빨리 먹어가지고 제가 군대에서 인기가 많았거든요. 선임들한테 빨리 먹는다고 혼난 적도 있어요. 넌 왜 이렇게 빨리 먹냐고. 근데 학원 강사를 하면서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좀 빨리 먹는 스타일이기도 한데도. <clears throat> 이제 아직 3분 시간이 있네.
저는 약간 그래요. <coughs> 워낙 1초, 1분 1초를 살다 보니까 가끔씩은 이렇게 주어진 막 2분의 쉬는 시간이 되게 길고 꿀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지금부터 내가 120초 가만히 있을 수 있구나. 그래서 120초 가만히 있는 시간이 되게 소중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약간 지금이 약간 그런 어떤 폭풍 속의 고요함이라고 해야 될까? 3분 뒤면 다시 또 막 상담을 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있는 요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꿀처럼 느껴지고 이 시간이 <laughs> 멈췄으면 좋겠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죠.
뭐 하세요?
저요?
네.
기출 보고 있어요, 기출.
상담 기다려요.
네.
하네요.
네. 뜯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종현쌤은 이중적인 사람. 왜냐면 평소에는 진짜 기운이 없으시고 진짜 힘들어하세요. 항상 이러고 계세요. 근데 수업할 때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하는 사람. 완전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빛나는 게 보이고 자기가 연구한 그런 게 보일 때 연구한 걸 활용하는 걸 엄청 좋아하시고 항상 어려운 문제 나올 때마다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나요? 너무 흥분되지 않나요? 맨날 이러시고 저도 선생님처럼 행복한 뭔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고 싶어요.
글러브.
속기쇼.
오케이, harrowing. 고통스러운. 자,
알겠어요.
맛없는, 재미없는. 자, mulish. 이번에는 점수가 아주 중요한 건 아닙니다. 네, 정상이에요.
어때요, 기분이?
근데